짠. 딸기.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랜디스 아재가 도넛을 사다 줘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총 딸기, 흑임자, 초코, 우유 이렇게 사다 줬어요. 총 네 가지. 제가 이거 다 먹을 건 아니고 반반씩, 반반씩 먹을 거예요. 우선 제 기본 우유 생크림, 우유 도넛. 진짜 크림 많아요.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음!
빵이 퐁신퐁신하고 안에 크림도 맛있어요. 묵직하고.
음! 음! 음!
이제 딸기.
안에 딸기잼도 들어있어요.
일단 안에 크림이 많이 들어좋아요. 음, 음. 이, 아까 우유 도넛이랑 다르게 얘는 요거트 크림인 것 같아요. 새콤한 맛이 있어요. 요거트 크림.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이제 흑임자. 여기 뭔데? 흑임자 맛도 진하고 약간 흑임자 맛이 진하긴 한데 약간 달달한 흑임자 맛이에요.
음. 음. 이제 마지막으로 초코. 그 코코아 맛이에요. 코코아 맛.
음. 음.
마지막 초코.
음. 음. 음.
별로 팔아야 되는데 제가 하나 먹을 거예요. 음. 음. 음.
저희 단골 손님께서 빵 주고 가셨어요. 이거는 쌀식빵, 이건 앙버터.
슈슈버거 렌즈에 데워 먹을 거예요.
오늘 손님께서 주시고 가신 앙버터 빵이에요. 근데 여기가 비건빵. 되게 퐁신퐁신해요. 짠!
음. 음.
여기 버터가 비건 버터래요. 여기는 쌀식빵이고. 아니, 쌀 베이글. 엄청 쫀득쫀득해요. 퐁신퐁신하고 맛있다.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 딸기 앙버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산타가 왔다 와가지고 빵 먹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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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늘 바게트 초찬우. 어, 치킨 냄새 난다 오늘은. 미쳤다 미쳤어. 저번보다 마늘 바게트 소스가 더 많이 발려져 있어서 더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거는 크림치즈 빵인데 아재랑 반반 나눴어요. 음, 그냥 크림치즈가 들어있는 빵. 쫄깃쫄깃해요.
음. 음.
위에는 치즈가 박혀 있어가지고 고소고 쫄깃하고 맛있어요.
음. 음. 소스 듬뿍. 음.